사람들이 실망하는 부분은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실망하는 부분은 교회는요, 성경의 말씀을 보면 완성된 곳이 아닙니다. 든든히 서졌다, 든든히 세워졌다, 이미 든든해졌다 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진행형으로 이야기하십니다. 든든히 서갔다. 교회는요, 지금 완벽하지 않습니다. 지금 완성된 것이 아닙니다. 완성되어져 가는 곳입니다. 두세 사람이 모여도 지금 믿음의 교회의 시작과 같이 작은 교회여도요, 그 안에 성령이 있으면요, 우리는 든든하게 세워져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실망하는 부분은요, 교회가 이미 완성된 곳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교회는 완성된 곳이 아니라요, 함께 지어져 가는 곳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 하나님의 형상에 닮아 가질 때까지 성장하고 그것이 열매 맺을 때까지 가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완성되어진 것이 아니라 지어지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깨끗하지 않는 곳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아직 먼지가 날리는 곳이 있을 수 있습니다. 물이 새는 곳이 있을 수도 있고요. 가구들이 쌓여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곳이 결국 화려하고 아름다운 집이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 자리에 있는 우리도요, 서로를 평가하면 안 됩니다. 그 공사 현장에서 지금도 다듬어져 가고 있는, 부셔지고 있는, 다듬어지고 있는 우리도요, 함께 지어져 가고 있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완성되지 않았다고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결국 완성될 것입니다. 든든히 세워져 갈 것입니다.